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바울의 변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오후 예배에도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주의 음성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들을 때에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과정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 이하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으로의 여행에는 가이사랴의 몇 명의 제자들과 오랜 제자 구브로 사람 나손이 동행을 하였습니다. 가이사랴의 형제들이 나손을 데리고 간 이유나 나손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마는 바울이 마지막 결박의 장소로 가는 마당에 동행한 제자라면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였음이 분명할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했던 백이십 문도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고 보아집니다. 나손을 동행시킨 이유는 예루살렘에서 나손의 집에 묵기 위함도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방인 교회 대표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하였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은 그들을 따뜻하게 영접하여 주었습니다. 다음 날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인 야고보를 먼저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장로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바울이 방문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로서 야고보서를 기록한 장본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야고보서도 기록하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야고보를 생각하기 쉽습니다마는 여기서 주로 활동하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사도행전에서. 그래서 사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야고보는 일찍 순교를 당하죠. 어쨌든 예수님의 동생인 그 야고보를 만나게 되었어요. 바울이 야고보를 방문한 것은 예루살렘 교회의 감독, 수장이었기 때문에 야고보를 방문한 것입니다. 그 당시 다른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없었던 이유는 아마도 지방으로 전도여행을 떠났기 때문으로 풀이가 됩니다. 교부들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십이 년간만 예루살렘에 머물고 그 후에는 그곳을 떠나라고 명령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바울은 귀국 인사와 함께 그동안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하여 이방인들 가운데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낱낱이 보고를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하였습니다.
여기에 사역이라는 말은 이전에 사용했던 성경에 보면 봉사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것은 집사라는, 집사로 번역되기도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전파나 물질적 도움에도 적용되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봉사하고 사람에게도 봉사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사실은 여기에 이 봉사라는 말은 성경에서, 영어 성경으로는 ministry, ministry라는 것은 목회 사역이라는 뜻인데 이런 말로 번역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역이라는 말은 먼저 성경에는 봉사로 되어 있고, 자, 이 봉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 성경의 ministry, 목회 사역으로 번역되어 있었다. 이런 이제 연결이 되어 보면 이 바울의 목회 사역의 봉사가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열심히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낱낱이 말했다고 하는 것은 세부적으로 자세히 고했다는 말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통해서 이루신 이방인의 선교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보고하자 그들이 듣고 그 하신 놀라운 일을 확인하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의 형제들은 바울이 한 일을 인정하고 그의 일을 통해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된 것입니다. 복음의 진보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진 사실, 주님이 부탁하시고 예언하신 말씀들이 사도행전에서 현실로 이루어진 것을 장로들과 야고보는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야고보는 백이십 문도 가운데 한 사람이었고 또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인 감독으로서 교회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약속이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로 확산되어 나갔다는 사실을 바울의 보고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방인들에게만 복음의 진보가 있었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루살렘의 형제들의 고백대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만 해도 수만 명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 절의 말씀에서 확인되는데, 앞에 이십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같이 찾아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아멘.
예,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수만 명이 이미 있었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스데반의 박해를 지냈고 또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계속 아주 심하게 이루어지는 이러한 때에 예루살렘에 그만한 성도들이 생겨났다. 그리고 그 수만 명의 성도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대단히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는 흩어졌던 유대 기독교인들의 또 많은 수가 이제 되돌아왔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가운데 있었던 이런 놀라운 복음의 진보를 확인하고는 바울과 야고보를 비롯해서 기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심한 박해로 예루살렘에서 막 도망치듯이 뿔뿔이 흩어졌는데 흩어지면서 계속 복음을 전하고 하니까 그 가운데 유대인을 만나면 유대인이 전도되고 이방인을 만나면 이방인이 전도되고, 그래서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예루살렘의 유대인 신도들도 수만 명이 되고 주변의 이방인 그 지역에도 이방인 그 기독교 교회들이 생겨져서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같이 부흥하니까 어, 이런 놀라운 섭리가 있겠는가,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렸을지 상상이 가지 않습니까? 바울의 이 같은 보고를 들은 야고보는 자리를 함께하고 함께하던 그 장로들과 더불어서 모두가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있지요. 무슨 일입니까? 바울의 신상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지금 바울이 이제 뭐 이제 결박된다, 체포된다 이런 말도 있고 환난을 당한다는 말도 있는데 실제로 이 모든 분위기를 잘 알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이방 교회의 기독교 지도자들과 함께 온 거예요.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제 해외에 나가서 그곳에서 교회를 세워서 그 현지인들을 전도했는데 현지인들을 신학 공부를 시켜서 목사를 세웠어요. 그 목사 또 장로를 세웠는데 그 사람들과 함께 우리 교회에 오면 얼마나 반갑고 놀랍고 신기하겠습니까? 자, 그러나 이때는 이제 유대인들의 그 율법을 따르는 그 순수 유대교 믿는 유대인들의 그 이제 방해와 핍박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이 이제 왔는데 그들에게 율법을 따라 할례를 행함이 좋겠다는 의견을 바울에게 제시를 했고, 바울은 이러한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일행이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라고 해서 강경하게 무슨 얘기냐고, 할례가 무슨 구원과 관계 있느냐 이렇게 해서 거부한 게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뭐 사실 할례를 한다고 해서 구원 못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이 무슨 뭐 이단 사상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의 전통적인 형식적인 것인데 못하겠다고 한 것이 아니고 거기에 순응을 해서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이제 일주일간의 결례 기간을 지나서 바울이 이제 성전을 이제 올라갑니다.
거기에서 아시아에서 온 강경파 유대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아시아라고 하면 우리가 뭐 그리스도 있고 이제 거긴 유럽이지만 이제 터키 지방, 튀르키예 지방을 그때는 아시아라는 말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튀르키예에 있는 그 전도할 때에 따라다니던 그런 그 강경파 유대인들, 따라다니면서 지역 주민들을 선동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었던 예, 그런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까지 찾아왔는데 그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바울을 만나자마자 거기에 모인 유대인들을 충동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율법의 파괴자로 낙인을 찍고 그를 끌고 나가서 성문 밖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할례라는 문제에 걸렸다 하면 더욱 심하게 이제 꼼짝없이 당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살기가 등등한 백성들을 조용하게 한 다음에 자기의 변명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바울의 변명 내용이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군중들에게 변명하여 말하고자 한 이유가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해 봐야겠죠. 이것은 동족들을 설득을 해서 구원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그 삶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예수 믿는 이 사실을 변명을 하는 거예요. 간증을 말하는 거죠. 간증. 형제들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면 자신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좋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는 자기에 대한 변명을 과거의 자기와 현재의 자기 모습을 비교를 해서 신앙 간증을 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서 바울이 보여주고자 한 내용은 몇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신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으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 또 자기를 부르신 그분은 유대인들이 못 박은 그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사실, 따라서 그분이 진정으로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라는 이 사실, 이것들을 밝힌 것입니다. 자, 첫째로 먼저 과거의 자기를 소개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바울의 생애에 있어서 늘 잊을 수 없는 가슴 아픈 기억은 자기가 그리스도의 교회를 핍박하고 교인들을 잡아다가 박해한 반기독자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로 자처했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종종 자기의 과거를 이야기했는데 그것은 자기를 자랑하려는 의도에서가 아니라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의 은혜를 뚜렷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뭐 어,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성장하고 예, 또 굴곡 없이 신앙생활을 꾸준히 한 사람이 간증하는 것보다 세상적으로 살면서 포악한 행동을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믿고 변화되어서 새 사람이 되었을 때 그런 사람이 간증하고 전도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극적인 것을 원하고 체험하고 싶어 하는 거죠. 바울은 그런 점에서 사람들에게 자기의 과거를 숨김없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극심한 이 유대교인이 가장 열심 있는 복음 전파자 기독교인으로 변화되었다는 이 사실만큼 극적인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예, 바울은 그의 과거를 따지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지식인 중에 지식인이었고 또 보수파 중에 보수파였는가 하면 적어도 하나님과 율법에 관한 한 바울의 보수성과 엄격성과 극렬성을 따를 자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그는 교회와는 양립할 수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 그가 이런 자기의 그 양립할 수 없는 그 과거의 모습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러면 현재 자기는 어떠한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본문의 십이 절 이하 이십일 절까지를 보면 어제의 사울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새 사람, 현재의 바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새 사람 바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하였습니다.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자기의 과거는 진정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잘못된 삶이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고 모든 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에 반하는 일만 했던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만인 중에서 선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아시고 사랑하시고 사용해 주시는 선택된 종 바울이 된 것, 생각하면 할수록 망극한 하나님의 은총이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위해 동분서주하였고 마침내 다메섹까지 쫓아 올라갔던 바울이었지만 이제는 거꾸로 주님께로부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보냄을 받은 사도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먼저 부르심을 받죠. 우리 각자가 주님께로부터 내가 구원해 줄게, 이리 오너라, 이게 부르심을 받는데 그 다음에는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엔 보내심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심과 보내심, 파송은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주님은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이것은 뭐 바울만 아니라 목사만 아니라 선교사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구원으로 부르셨을 때는 다시 우리가 믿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는 그런 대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의 바울은 유대인만을 위한 일꾼이었지만 오늘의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배타적이요 독선적이요 폐쇄적이던 내가 개방적이요 포괄적이요 수용적인 나로 탈바꿈을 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우리들도 예수를 만났을 때 변화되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전에 좁고 편협했던 나의 마음이 더욱 넓어지고 포용력을 가지고 관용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율법처럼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태양이나 물이나 공기처럼 그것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바울을 불러서 목 잡는 양 같은 이방인에게 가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회심의 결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자기로부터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복종하였습니다. 전적으로 헌신하였습니다. 먼 훗날 그는 자기가 사명을 받은 날부터 시작해서 지상에서의 사명을 끝내는 순간이 가까웠을 때까지를 말하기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이니까 디모데 후서는 이 바울이 선교, 아, 순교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디모데를 향해서 보낸 편지 내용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나이가 들고 이제 모든 사명을 마치고 이제 순교를 앞두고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그러니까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 자기를 변명했지만 결국은 자기의 정당성을 주장하거나 자기 입장을 변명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새롭게 하고 귀하게 변화시키는 복음의 위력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간증은 예수 믿고 새롭게 변화되는 복음의 능력을 알리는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 믿고 달라졌는지, 달라졌으면 얼마나 달라졌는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내 마음이 넓어졌는지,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능력이 얼마나 생겼는지, 내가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쉽게 쉽게 용서하고 빨리빨리 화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변화될 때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그런 변화를 여러분 체험하십니까? 지금 내가 아, 예수 믿고 나는 이만큼 변화되었다, 이렇게 간증할 수 있으십니까? 그게 필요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복음을 우리는 우리의 이웃에 더욱 열심히 전화, 전파하면서 내가 이전에는 바울처럼 옛날에 이런 모습이었는데 현재는 예수 믿고 이런 모습이 되었으니 여러분도 같이 예수 믿읍시다. 같이 구원받읍시다. 같이 천국에 갑시다. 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읍시다. 같이 나처럼 변화되어서 이 사랑을 같이 나눕시다. 이렇게 전파하면서 정말 우리 주변을 새롭게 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는 일꾼들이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